시작하고요. 자, 지금부터 엔젤릭 버스터. 드디어 내일 신직업이 나오는데요. 이 엔젤릭 버스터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추천 1200개만 눌러주시면은 2만 개고요. 아, 10,000개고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디는 대물이 못생김이에요. 야, 튜토리얼 나오네요. 야, 그만 울어! 흑! 하지만 애들이 또 놀리는걸? 신사하기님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 제가 성우는 잘 못하지만 한번 해볼게요. 네 이름이 괜히 대물이 못생김인 줄 알아? 마력이 없다고 놀릴 때마다 울면 어떡해? 페데로스, 너무 그러지 말아요. 대물이 못생김은 태어날 때부터 못생겼는걸요? 하지만 저 대물이 못생김이 놀림받는 것도 우리 우는 것도 보고 싶지 않아요. 찬영이 스티커 10개 thank you. 펠데로스, 그만하자. 애들은 갔잖아. 고일선님 별풍선 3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응, 알았어. 나 이제 울지 않을게. 가엾은 대물이 못생김. 대물이 못생김 있잖아. 이제 마음 바꿔서 나와서 볼까? 기분 전환하러 가자. 술 한잔이나 해야지. 응. 대물이 못생김. 넌 웃으면 보기 좋다니까? 나도 그렇게 생각해. 왜들 그래 자꾸? 근데 목소리가 다 똑같네요. 우와, 드디어 완성했어! 후후후, 멋지네. 이거 이름은 뭘로 할 거야? 글쎄, 뭘로 하지? 유치한 거 싫은데. 정의의 용사 아지트 어때? 하하하, 또 정의 얘기를 하는 거야, 이 시장년아? 유치하게. 유치해, 유치해. 그럼 뭘로 할 건데? 헬리시움 공격대로 하자. 지랄하고 자빠졌네. 우리의 목표는 매그너스가 있는 폭군의 성체를 탈환하는 거야. 벨데로스 좋다. 카일은 어때? 나야 상관없어. 헬리시움 공격대 아지트 결정이다. 네네. 내가 대장? 나도 찬세. 잠시만요.
우리 중에 가장 낫잖아? 괜찮겠어? 그래, 대장! 하하하. 자, 그럼 헬리시움 공격대 시작! 예, 졸라 유치하네요, 튜토리얼. 수십 년 후. 야, 날씨 좋다! 이 여자구나. 날씨 좋다! 흰판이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너도 참 팔자 좋은 소리 한다. 나랑 카일은 기사단원이 됐는데 넌 언제쯤 기사단원이 될래? 헤, 나야 뭐 마력이 없으니까. 그런데 언젠가 나한테도 마력이 생기지 않을까? 그 얘기는 몇백 번 더 한 것 같은데? 어쨌든 둘 다 축하해! 기사단원이라고 나도 되고 싶다! 난 대물이 못생김이 꼭 기사단원이 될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그게 무슨 소리야! 우리가 헬리시움 공격대를 결성할 때 셋이서 기사단원이 된다고 맹세했잖아. 아, 여자 목소리 존나 힘드네요. 그땐 내가 계속 마력이 없을... 야, 존나 길어 안 들어! 야, 아무튼 헬리시움 공격대를 결성해서 매그너스를 처치한다고 하네요. 나 아무튼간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체 뭐가 있다는 말이 수상한 사제? 사제님들이 무슨 일을 하시는 건가? 그런데 못 보던 얼굴인데? 쉿! 심상치 않아, 벨데로스. 알아, 수상한 냄새가 팍팍 풍기는데 일단 내가 마을로 도움을 청할 테니 너희들 저자들이 뭐하는지 살펴보고 있어. 위험하면 도망치고. 무슨 말 하는 거야? 성물을 제거하면 방어막이 약화되겠지. 하지만 성물을 건드리면 초조에 걸리지 않을까? 그런 미신을 믿냐? 이건 둘도 없는 기회라고. 이젠 돌아갈 수 없어. 성물을 훔치려는 건가? 성물을 가져갈 생각인가? 막아야 돼! 안 돼! 말도 안 돼. 저런 애송이에게 무슨 힘이? 그래도 정신을 잃은 모양이고 다행이야. 깜짝 놀랐네. 우리 얼굴을 봤을 테니 없애버리자. 저거 일어났어. 아, 목 아프네요. 방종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뭐 추천 10,000개만 채워주면은 뭐 계속하고요. 아, 900개 남았는데 뭐, 10,000개만 채워주면은 뭐 계속하고. 이건 도대체 카일, 대물이 못생김! 저 문양은 카이조의 문양이? 대물이 못생김이 정신을 차렸군요. 오늘 이 녹방을 대물이가 보면은 어떻게 생각할까? 아, 빵이님 어서오세요. 여기는? 판테온이에요. 기분은 어떻나요? 머리가 좀 아픈
머리가 좀 아픈 것 빼고는 괜찮아요. 이건 뭐지?
휴, 사실대로 말해야겠군요. 대물이 못생김, 당신은 동쪽 성소에 성물의 저주에 걸려서 성물이 몸에 붙은 상태가 되었어요.
네, 저주요? 몸에 붙다니요?
성물이 붙여서 변화한 모습이 그 팔찌라는 것이다. 성물이 하나 사라진 셈이지. 카탈리온, 너무 나무라지 마세요. 대물이 못생김이 아니었으면 빼앗겨서 성물이니까. 네, 알겠습니다.
아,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제가 성물을 만진 것까진 기억나는데 그 성물이 제가 붙어서 팔찌가 되었다는 말인가요? 이게 무슨...
진정해요. 일단 붙은 성물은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하지만 성물이 붙어서 해로운 것은 없어 보이네요. 저는 생물을 없앨 생각이 아니었어요. 대물이 못생김, 아무도 당신을 뭐라고 하지 않을 거예요. 판테온에는 성물이 3개 더 있으니까 큰 문제는 없을 거야.
아, 하지만 저는
대물이 못생김, 또다시 울려고 하는 거냐? 남자 새끼야 아, 뭐라는 거야.
저 여자예요!
카탈리온. 죄송합니다. 저도 모르게.
네, 내가 성물을 없애버렸다고? 나는 그런 생각이 없었는데! 나는 마력도 없고 할 줄 아는 것도 없는데 어쩌다 이런 생각이 거야!
아, 대물이 못생김, 잠깐만요. 대물이 못생김, 너무 상심하지 마세요. 원래 생물은 아무에게나 반응하지 않아요. 아무에게나 반응했다면 다른 사제에게 벌써 반응이 일어났겠죠. 하지만
하지만 성물이 없어져버리는 것은
씨발 아웃사이더야? 죄송합니다. 너무 빨리 했네요. 목 아파. 아, 목 아파. 정말, 아, 죄송한데요. 진짜 방송하면 안 될까요? <clears throat> 아, 목이 굉장히 아프네요. <laughs> 자, 일단은 아지트로 돌아왔네요.
흑흑, 난 왜 되는 게 하나도 없지?
아, 역캐릭인 줄 알았으면은 대물이 못생김이라고 하지 말걸.
어, 카일이구나. 카이저가 됐다면서? 멋지다.
대물이 못생김, 널 찾았어. 괜찮은 거야?
나 왜 날 찾은 거야? 혹시 이것 때문이야? 알잖아. 하하.
대물이 못생김. 벨데르스도 네 걱정을 하더라. <clears throat> 아, 목 아프네요. 다시 동쪽 성소로 가고 있네요. 나는 네 손목을 봐. 팔찌가 말을 한다. 아, 저 팔찌가 성물인가봐요. 이제 내 모습이 보이냐?
어? 넌 뭐라고? 에스카다?
그래, 나는 에스카다다. 네 몸에 붙은 팔찌에 깃들어 있어. 내게 힘을 주기에 말을 걸었지.
힘이라고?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일단 네가 성물에 반응했던 성소로 가봐.
어? 안 그래도 가는 중이야.
그래, 거기서 내 힘을 구현할 수 있는 뭔가를 발견할 수 있을 거야.
네, 내가 네 말을 어떻게 믿고? 엄마, 아무 남자를 따라가지 말랬어.
나는 용이야, 이 미친 새끼야. 믿거나 말거나 내 말을 믿어서 나쁠 건 없잖아?
응, 그건 그래. 어차피 그럴 생각이었으니까.
움직이지 마! 근데 아무도 없네. 슈퍼하리님 별풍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도착했어. 이제 뭘 찾으라고?
성물이 있던 곳에 뭐가 없어?
이건가?
별로 좋은 물건은 아니지만 한번 손에 껴봐.
이렇게 끼면 되는 건가?
좋아, 그럼 내가 너에게 힘을 보내줄게. 아, 존나 유치하네. 아, 미치겠네 진짜. 개오그라든다 진짜. 요즘 메이플 점점 세일러문 돼간다.
와, 존나 좋지!
보기 좋은데 왜 그래? 특별한 힘을 가진 정의 용사는 유니폼이 필요한 법이야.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시브라이 오타쿠도 아니고.
저기 있다. 저 아이 손에 붙은 것이 성물인 모양이야. 그런데 저걸 꼭 뺏어야 되나? 무슨 소리야. 저걸 뺏어야 성물이 없어진 것이 우리 공이 되지. 미안하지만 얘야, 손에 붙은 성물을 우리 주겠나?
당신들이 그때 그 나쁜 새끼 새끼들!
그래, 나쁜 사람이 맞으니까 손에 붙은 성물을 이리 다오. 그럼 해치지 않을게.
내 맘대로 이건 뗄 수 없어!
할 수 없지. 일단 저 아이라도 데려가자. 어? <laughs> 대우리 못생김, 내가 준 힘을 사용해서 저 자들을 물리쳐!
내가 할 수 있을까?
보기 좋은데 왜 그래? 특별한 힘을 가진 용사는 정의의 유니폼이 필요한 것이야. 어? 왜 또 떠? 어? 뭐야? 후후후, 어때 나의 힘이?
나쁘지 않은걸? 드디어 나도 뭔가 할 수 있는 힘이 생긴 거야?
다 이 위대한 노바 용사님 덕.
신난다! 헤헤헤헤.
내 말을 전혀 듣지 않고 있군. 이봐, 너 그 힘을 능숙하게 쓰려면 연습이 필요해.
연습? 무슨 연습?
<clears throat> 목이 존나 아프네요. 하하. 그냥 지나갈게요. 힘드네.